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대한민국의 지킴이, 관점이 분명한 뉴스 정사열전 여의도열전을 시작합니다. 토요일 주말 저녁입니다. 저녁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날이 많이 춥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들이 많으시겠습니다. 지금 여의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뉴스 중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준표, 김태호 서울 차출과 황교안의 종로 출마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배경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시는 얘기, 제가 드리는 말씀을 에, 너무 음모론적이다 이런 시각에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 넘는 정치부 기자 생활과 삼십 년 가까운, 삼십 년이 좀 지났군요. 예, 삼십 년, 삼십여 년이라고 하죠. 여 년의 기자 생활을 통해서 얻은 잘막잘막한 정보와 단초를 가지고 추론해낸 이야기입니다. 제 얘기를 듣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에이, 그건 너무 소설이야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런 그래서 지금부터 하여튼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얘기의 시작은 김무성 의원의 호남 차출론에서 출발합니다. 김무성 의원이 오늘인가요? 어젠가요? 그 호남 뭐 전남이든 전북이든 뭐 가리지 않고 험지 출마하겠다. 사실상 정계를 은퇴한 것을 번복하는 사인입니다. 이게 그 당 중진들의 험지 출마론과 같이 연동해서 김무성 의원이 내놓은 얘기예요. 김무성이 탄핵과 관련된 책임을 통감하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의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면서 험지 출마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뭐 광주든 전남이든 어디든 당이 가라는 대로 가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마치 황교안의 종로 출마를 띄워놓고 황교안이 종로 출마를 안 하니 자기가 그러면 나라도 이렇게 희생을 하겠다. 나름 나머지 사람도 희생에 동참해라. 이런 구도의 그림을 그린 건데요. 이거는 팩트입니다. 김무성이 호남 출마를 거론한 거는 일 년도 더 된 얘기입니다. 제가 이미 전에 이 얘기를 이 정사열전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얘기는 자유한국당 내의 의원들로부터 김무성과 주로 식사하는 자리에서 김무성의 워딩을, 워딩을 중복 확인한 내용입니다. 내가 광주에 출마하면 안 되겠나? 얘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이게 일 년 전부터 있어 왔던 얘기입니다. 그리고는 불출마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험지 출마론이 나오고, 그리고 광주 출마를 얘기를 한 겁니다. 공식적으로. 이게 무슨, 저는 이 시나리오가 굉장히 계획된 시나리오라고 봅니다. 그러면 김무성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을까? 우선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자유한국당의 공관위원장을 김형오 전 국회의장, 이 선임이 되고 공관위원들의 선임된 면면을 보면 뭔가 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새보수당과 일 차적으로 통합교섭에 나섭니다. 이 통추위 위원장이, 이 통추위 위원장이 누굽니까? 박형준입니다. 박형준 위원장 친이계로 분류가 되는데요. 이 박형준 위원장은 통추위의 얘기를 중도보수라는 얘기로 풀어갑니다. 그거는 새보수당이 얘기하는 거와 동일한 맥락이에요. 새보수당은 탄핵을 주도한 정당입니다. 자유한국당을 탈당했던 탈당파들입니다. 그 사람들과 왜 통추위의 일 차 사업이 왜 새보수당과의 연대일까요? 아니, 통합일까요? 자, 이 두 가지를 놓고 거기에 험지 출마론 하면 세 가지입니다. 김무성, 통추위, 험지 출마론. 이 세 가지를 놓고, 이건 다 팩트죠. 그죠? 이 세 가지를 놓고 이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황교안 종로 출마. 굉장히 뜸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래서 일, 언론들은 뭐 만시지탄이다 이런 언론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만시지탄일까요? 뭐 만시지탄이라는 뜻은 늦었지만 다행스럽다 이런 얘기입니다. 황교안 대표의 종로 출마가 어, 구국의 결단이다 이런 뭐 반문재인 그게 황교안과 문재인의 싸움이다. 이낙연은 제끼고 이런 프레임으로 간다는 겁니다. 이게요, 제가 보기에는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의 논조와 비슷합니다. 조선과 중앙은 김무성과 어떤 사이일까요? 아주 막역한 사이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조선일보의 기자와 중앙일보의 기자의 개개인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신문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는 아마 뭐 언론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면 다 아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황교안 종로 출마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들은 지금 어떤 구도로 이낙연과 황교안이라는 이 일 대일 구도를 얘기합니다. 하지만 절대 아니에요. 종로에는 이정현 의원이 황교안 대표가 출마 선언을 하기 이틀 전에 입춘일에 이정현 의원, 새누리당 당대, 전 당대표 탄핵 당시에 현재는 무소속입니다. 자유한국당을 탈당해서 이정현 의원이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종로는 전통적으로 호남세가 조금 더 강하게 작용하는 지역입니다. 굳이 퍼센테이지로 따진다면 한 오십오 대 사십오 이런 구도로 움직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정현 의원의 출마와 이어진 황교안 대표의 출마, 이정현 의원이 이니셔티브를 쥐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게 정확한 분석이에요. 그 지역구 선거를 놓고 보면. 선거의 구도는 당연히 반문재인 대 황교안, 황교안의 반문재인, 문재인 정권의 심판, 이런 구도로 갈, 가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낙연과의 빅매치라는 것 때문에 언론의 주목을 받을 거예요. 그러면 이정현 의원이 어느 쪽의 표를 더 많이 잠식할까?
이게 관건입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황교안 대표가, 대표가 승리해서 돌아오는 것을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황교안 대표가 그 어려운 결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지금 공관위가 홍준표 전 대표와 김태호 전 최고위원을 험질 서울로 오라고 계속 종용을 합니다. 아니, 지금 육십칠 일 남은 상황에서 김태호더러 서울로 올라오라 그러면 김태호 그냥 죽으란 얘기예요. 예? 그 다음에 홍준표는 이미 이사를 하고 거기에 후보등 신청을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서울로 올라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서울 동대문 가란 얘기겠죠. 예? 가서 죽으란 얘기입니다. 그 왜 이 둘을 제거하려고 할까요? 제가 이런 표현을 써서, 직접적으로 이런 표현을 써서 좀 그렇긴 합니다만, 제가 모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저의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모론이라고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보셔도 상관없고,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럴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추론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 두 사람을 제거하려고 하느냐? 자, 사 일오 총선이 끝나고 난 이후에 일어날 여의도에서의 일 번이 뭐겠습니까? 개헌입니다. 개헌. 이 개헌은요, 자유한국당의 동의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자, 자유한국당의 중심 세력이 어떻게 교체되느냐에 따라서 이 개헌 여부는 결정이 됩니다. 이 정권 초기에 홍준표가 대표했던 시절에 개헌 시도를 했었죠. 근데 홍 대표는 이것을 막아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적으로는 그 복당파들 받아들인 문제로 곤욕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로 막아낸 겁니다. 숫자로.
민주당이 방법이 없죠. 이거는 떠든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고 나가서만 이걸 막겠다고 고함을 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국회는 숫자로 말을 합니다. 의원 수로 말을 합니다. 정치를 오래 한 홍준표는 그걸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일각에서는 홍준표더러 뭐 어쩌고 저쩌고 배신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지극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제가 그 당시에 이 문재인 정부가 개헌을 추진하려고 한다는 여러 가지 얘기들, 우려스러운 목소리를 듣고 홍 전 대표를 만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물어본 게 그겁니다. 개헌 어떻게 하랍니까? 홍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막아야지. 어떻게 막을 겁니까? 숫자로 막아야 안 되겠나? 그럼 저는 갑니다. 홍 대표가 막아낼 걸 믿었어요. 그래서 그걸 막아낸 겁니다. 그 당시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홍 대표의 판단이 없었다면 그때 개헌이 일어났을 거예요. 상황은 또 바뀌었을 겁니다. 어찌됐든 총선 이후에 개헌을 하기 위해서는 민주당은 자유한국당의 중심 세력이 바뀌어야 된다. 그 바뀌는 중심 세력이 내각제 개헌에 동의하는 세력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얘기들이 조율될 가능성이, 가능, 조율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내각제 개헌을 하는데 자유한국당 내에서 리더가 황교안도 아니고 홍준표도 아니고 차세대, 어쨌든 차세대 주자라고 할 수 있는 김태호도 아니고, 그러면 이 내각제 개헌을 주도하는 세력에 브레이크를 걸 사람들이 누가 있어요? 없어요. 가장 큰 걸림돌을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험지 차출이라는 명분으로 제거하려고 하는 겁니다.
김무성은 호남 가서 어떻게 되냐고요? 예, 김무성은 호남 가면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자기는 험지에서 장렬하게 이 싸우고 왔죠. 물론 무-, 그 의원은 아닙니다. 하지만 새보수당의 인물들, 그 다음에 지금 자유한국당에 잔류하고 있는 김무성계, 김무성계의 계보를 작게 보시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사 일오 총선 이후에 꾸려지는 국회의원들, 총선 이후에 꾸려지는 국회의원들, 이 면면은 어떻게 구성이 되겠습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통일당이라는 김문수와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 세력들이 만든 이 신당의 역할을 주의 깊게 바라보는 겁니다. 이 역할은 앞으로 잘 지켜보십시오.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개헌, 자유한국당이 총선에서 승리를 하면 황교안이 안 물러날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황교안이 당 대표이긴 하지만 원내가 아닙니다. 국회는요, 원내의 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여집니다. 비상시국에는 원외인 당대표나 비대위원장이 전권을 장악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총선이 끝나고 난 이후 시국에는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홍준표가 왜 창녕을 택했는지 아십니까? 이거는 제가 물어본 건 아닙니다. 저는 그냥 미뤄 짐작합니다. 총선 이후에 정계 개편을 보고 가는 겁니다. 반드시 이번엔 살아 돌아와야겠다. 살아 돌아와서 이들이 가지는 혹시나 모를 음험한 짓을 막기 위해서 갖은 수모를 당하면서도 창녕을 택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너무 홍준표를 좋게 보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저는 제가 이십여 년 정치부에서 국회의원들, 무수한 국회의원들을 만나고 얘기도 나누고 그들의 생각을 들어봤지만 그중 김문수와 두 명을 꼽으라면 김문수, 홍준표를 꼽습니다. 홍준표, 김문수를 꼽습니다. 정치력 두 사람 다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두 사람은 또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이 두 사람이 살아서 돌아와야 돼요. 이 여의도로. 그래야 함부로 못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 두 사람의 편을 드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저는 기자 시절에도 김문수, 홍준표 두 사람이 뭔가 이상한 것이 있다면 쓴소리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당면한 총선 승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승리하고 난 이후의 포석. 승리하고, 예? 뭐 만들어서 누구 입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이런 구도가 되면 되겠습니까? 와, 이겼다 했는데, 어? 이기고 나니까 나라가 이상하게 가네? 이렇게 돼서야 되겠습니까? 황교안 대표도 굉장히 좋은 동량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좋은 동량이에요. 이분들이, 이분들이, 그 다음에 김태호 지사도 마찬가지고요. 자유한국당에는 좋은 동량들이, 차세대를 끌고 나갈 좋은 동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원내에서 잘 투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당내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어, 대선을 향한 여러 가지 행보들을 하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의 폭정과 이 종북, 오팔육 종북들을 척결하고 하는 일들에 이분들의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의 공천관리위원회는 이런 동량들, 좋은 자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좋은 쓰임새를 가진 사람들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탄핵, 도로 탄핵당이 되는 게 아니고요. 탄핵의 주체 세력당이 되는 겁니다. 이 통합신당이라는 이 당을 내버려 두면요. 탄핵의 주체 세력들이 권력을 쥐고, 권력을 쥐고 저 문재인 세력과 대한민국의 미래라는 명분을 가지고 개헌을 할 거예요. 얘네들 중도보수잖아요. 중도보수. 예? 그러면 자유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아주 어두워집니다. 아주 어두워집니다. 이들은 무슨 야합을 할지 몰라요. 저 오팔육들과 문재인과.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열찬 행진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시사칼럼니스트 김영입니다. 아직까지 정사열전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저는 유쾌, 상쾌, 통쾌한 방송, 명쾌한 분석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